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른쪽 붉은 구독 눌러주십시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29일 토요일 아침 6시입니다. 이 시간에는 라이나 마리아 릴케의 가을날 암송과 속지 마라 주가는 언제 반등할까와 금융문맹 탈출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을날 주여 때가 왔습니다. 지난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해시계 위에 당신의 그림자를 얹으십시오. 들에다 많은 바람을 놓아 주십시오. 마지막 과실을 익게 하시고 이틀만 더 남극의 햇볕을 주시어 그들을 완성시켜 마지막 단맛이 짙은 포도주 속에 스미게 하십시오. 지금 집이 없는 사람은 이제 집을 짓지 않습니다. 지금 고독한 사람은 이제 이후로 고독하게 살아 잠자지 않고 읽고 긴 편지를 쓸 것입니다. 바람이 불어 낙엽이 날릴 때 불안스러이 이리저리 가로수길을 걸을 것입니다. 오늘은 주말 토요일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아주 만추의 가을, 노란 가을을 구경하십시오. 저는 지난주일에 설악산 주전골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또 초등학교 동창들과 서울대공원 구경을 하기로 했고요. 어제 저녁에는 또 과천의 선바위 미술관에 가서 근방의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하고 왔습니다. 또 매일 아침마다 방배동 뒷산, 용두산 가을을 구경하고 산보하고 체조하고 운동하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 이 아름다운 가을에 정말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불신의 비관론, 주가는 언제 반등할까? 켄 피셔 회장의 칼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켄 피셔 회장은 워렌 버핏의 벤 그레엄 스승 다음으로 두 번째 스승 되시는 분의 아들인데요. 항상 주가 예측을 잘 하신다 그럽니다. 그래서 켄 피셔 회장의 칼럼을 공유하겠습니다. 얼마나 더 떨어질까? 코스피를 비롯한 세계 증시가 급락하며 수익도 악화되고 있다. 앞으로 훨씬 더 안 좋아질 것이라고 보는 사람도 많다. 이번 약세장은 심리에 크게 좌우되고 조정과 비슷한 흐름을 보인다는 점에서 특이하다. 최근 증시 급락은 무수한 두려움에서 비롯됐다. 그런데 이번 약세장도 보통 약세장과 비슷한 점이 하나 있다. 내가 불신의 비관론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불신의 비관론은 증시 폭락이 사람들의 심리를 꺾어 놓은 후 찾아온다. 투자자들은 온통 부정적 요인에만 집착하고 좋은 소식은 모두 무시하며 좋은 일도 곧 나빠질 것이라고 믿게 된다. 하지만 종국에는 재앙이라 믿었던 것들이 놀라운 호재가 되고 증시 회복의 연료가 된다. 지금 시장에는 불신의 비관론이 팽배해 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지난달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향후 경기 전망에 대한 낙관은 사상 최저를 기록했다. 9월 중순 조사에서 한국의 소비자 심리는 매우 비관적으로 나타났고 미국과 유럽의 소비자 심리는 더 우울하다. 언론에서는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촉발한 유럽의 에너지 이슈에 따른 불황 등을 연일 보도하고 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와 상반되는 신호인 그래 하지만도 적지 않다. 그래 글로벌 공급망 교착 상태는 완화되고 있어. 하지만 이는 글로벌 수요 감소에서 비롯된 것이므로 한국의 수출업체들의 타격을 줄 거야. 2021년의 달러 약세 공포는 사라졌지. 하지만 지금은 달러 강세가 한국, 아시아를 위협하고 있잖아. 그래, 글로벌 경기 침체 공포는 이미 널리 퍼져 있어. 하지만 시장에는 아직 다 반영되지 않았어. 이런 상황은 새로운 것이 아니다. 2020년 봄을 생각해 보라. 4월과 5월 한국 산업 생산이 5.3%, 7%, 7.3% 급락했다는 등의 암울한 뉴스가 연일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일부 긍정적 신호에도 사람들은 그래 하지만으로 반응했다. 이것이 그 후로 다가올 놀라운 반등의 전조였다. 코스피는 2020년 3월 저점부터 그해 연말까지 97.1% 상승했다. 지금 쌓이고 있는 불신의 비관론도 반등 도화선이 된다. 하지만 반등이 시작된 뒤에도 의심하는 분위기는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다. 다시 2020년을 돌이켜보자. 당시 많은 사람은 주식시장이 부정적 요소들을 무시한다고 말했다. 그도 그럴 것이 상승 랠리가 시작된 후 발표된 2분기 성장률은 마이너스 3% 전기 대비였고 여행, 항공 등 여러 산업은 위기에 처해 있었다. 하지만 경기 개선 신호가 뚜렷해지기 전에 주가는 먼저 치솟았다. 그때나 지금이나 완벽함이 주가 상승의 전제 조건은 아니다. 나는 종종 주식시장을 위대한 능멸자라고 부른다. 불신의 비관론은 위대한 능멸자가 가진 훌륭한 도구 중 하나다. 불신의 비관론은 사람들에게 매도를 부추기거나 주가 상승의 명확한 신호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게 만든다. 속지 마라. 지금이 바로 주식을 보유할 때다.
저는 이 말씀에, 이 칼럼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계속 제가 말씀을 10월 달에 드렸습니다. 지금은 한 주, 두 주 꾸준히 주식을 사 모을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공포지수가 21에서 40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럴 때 주식을 매수하셔야죠. 탐욕지수 최고 100에 가까울 때 이제 꼭지에서 사면은 되지 않습니다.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은 지금은 저점입니다. 꼭 주식 여유자금 있으면 빚내서는 말고요. 여유자금 있으면 지금이 주식을 살 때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저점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작년에 제가 와이프가 주식을 한번 사본다 그래서 그래 지금이지 해갖고 작년 3월 21일 날 주식을 샀는데 그때가 실질 가장 저점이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어쩌다가 맞히는 것이지 항상 그렇게 맞힐 수는 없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난 IMF 때도 그랬고 또 지난 금융위기 때 그랬고요. 또 지난 코로나 때도 그랬고 <coughs> 죄송합니다. 폭락은 짧습니다. 상승은 깁니다. IMF 때도 은행이 망했고요. 금융위기 때도 미국에서 전봇대에 금리빨을 다 빼놓고 팔았다 그랬습니다. 지난 코로나 때는 어땠습니까? 지구가 종말이 된 걸로 생각할 정도로 위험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아주 공포 지수가 가장 심할 때, 이렇게 공포에, 극도 공포에 떨 때 주식은 사야 된다고 워렌 버핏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뭘 압니까? 경험입니다. 경험, 체험입니다. 지난 30년간 실패한 저의 경험입니다. 제가 이론이 아닙니다. <laughs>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원칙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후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 12 기업 3년간 수익률 및 연배당 비교. 삼성전자 3년 상승률 43, 배당 2.45, SK하이닉스 34 1.65, 삼성바이오 232 배당 없습니다. 네이버 99 배당 0.21, 현대차 45 배당 2.66, 삼성 SDI 158 0.17, LG화학 101 1.95, 기아 34 3.92, 카카오 199 0.07, 3년 평균 수익률 106.08, 1년 36.36, 연배당 평균 1.31, 미국 애플 261 2.2, 마이크로소프트 81 3.6, 구글 78 아마존 42, 테슬라 1682, 버크셔 53, 메타, 페이스북 마이너스 12, 이 다섯 종목은 배당이 없습니다. 엔비디아 105, 0.09, TSMC 121, 2.21, 비자 21, 배당 0.78로 테슬라 제외시는 3년 수익률 66.32, 1년 22.11, 테슬라 포함 시는 3년 144.70, 1년 48.23, 평균 배당은 0.89입니다. 한국, 미국 주요 지수 비교, 1년 평균 수익률 코스피 8.57, 다우, 코스닥 9.87, 다우지수 9.27, S&P 500 13.3, 나스닥 17.2, 평균 11.65, 한국, 미국 배당 평균 1.1로 평균 13.75입니다. 그러니까 약 12.75입니다. 그러니까 평균 약 13% 정도는 되겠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 종류별 3년 수익률 비교, 그래서 1년 평균 수익률로 나누었을 때 출처 금융감독원의 2019년, 20년, 21년 발표를 2022년 4월 18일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은행의 연금저축은 연간 수익률이 1.35, 손해보험 1.59, 생명보험 1.81, 투자운용회사 펀드는 13.73입니다. 한국은 300조 이상의 연금저축이 은행의 원금 보장이라는 미명하에 묻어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약 14.7%의 펀드에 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K401이라는 그 정책에 의해서 입사하면 10% 이상을 무조건 펀드에 가입하여서 은퇴하실 때 100만 불 장자 중산층들이 매년 수십만씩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원금이라는 보장이라는 그런 미명에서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금융문맹 탈출입니다. 직접 주식 투자보다는 자기가 20년, 40년 묻어둘 투자할 굴릴 펀드에 가입해서 꼭 노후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첫돌 100만 원을 100년간 연복리 15%로 투자한다면 5년마다 더블 배가 됩니다. 5살 때 200만원, 10살 때 400만원, 15, 800, 20세 1600, 25, 3200, 30세 6400, 35세 1억 2800, 40세 2억 5600, 45세 5억 1200, 50세 10억 2455, 20억 4800, 60세 40억 9600, 65세 81억 9200, 70세 163억, 75세 327억, 80세 655억, 85세 1310억, 90세 2620억, 95세 5242억, 100세 1조 485억입니다. 인류 최고의 아인슈타인에게 원자탄처럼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니까 복리의 폭발력이라고 그랬습니다. 19년 동안 연준 의장을 맡았던 앨런 그린스펀은 문맹, 글을 모르는 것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금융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문맹보다 더 무섭다 했습니다. 최고의 투자자 전설 워렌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고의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수익률, 즉 조금 복리를 말합니다. 그러나 부자로 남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은 겸손해야 하고 15번의 경기 심한 침체를 겪었습니다. 첫째, 장기 투자하십시오. 저 재산의 순수재산의 99%는 60세 때 이후에 늘어났습니다. 복리로 2. 일정한 현금을 보유하셔서 폭락할 때 흔들리지 마시고 생활비나 급전을 위해서 주식을 팔지 말고 여유자금으로 저점 매수하십시오. 3. 낙천주의와 편집증을 가십시오. 자본주의는 시장은 발전하고 주식은 우상향할 것이라고 믿고 편히 투자하십시오. 우량 주식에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60년 투자하시면서 묻어두시면서 그저 즐겁고 건강하게 사십시오. 그랬습니다. 워렌 버핏은 두 가지의 명언을 우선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10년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1분도 쳐다보지 마라.
주식은 인내 없는 사람들의 돈을 인내 있는 사람에게 옮기는 기구이다. 저도 이번에 이 폭락에도 주식을 한 주도 팔지 않았습니다. 그러신 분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조그만 주식을 가지신 분들이 샀다 팔다 하다가 시장을 공포로 몰아냈고요. 투기 세력들이 꼭 우리나라에 있는 거 아니고 월가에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주식을 며느리나 사위 고를 때처럼 신중과 신중을 해서 골라서 꼭 장기 보유하십시오. 저는 그럴 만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한국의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 초우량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주말 토요일입니다. 깊어가는 이 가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